자, 그럼 숲의 왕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케가 유명하다 라고 하네요. 스팀 가든이네요. 숲 왕국 이름이 스팀 가든. <clears throat> 뻐끔플라워에 빛이 들어와 있는데? 뭐지 저거는? 잠깐만, 뒤쪽을 한번 봐볼까? 그렇지. 뭐야 이건? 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가지고. <laughs> 저기 나무 위에도 있고요. 가까이 가면 마리오가 춤추네. 여기 뒤에도 있고요. 딱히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건 없는 것 같죠? 꽃, 물나무는 있고. 뭐지 이건?
이런 식으로. 모서리를 누르면 열매가. 기다리면 뭐야, 벌써 됐다고? 이렇게 독을 없앨 수 있고요. 먹히네 이게. 자, 여기 뭔가 너무 대놓고 뭔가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그렇죠. 이게 열리려나? 그러네. 나 모자를 못 빼요. 그냥 밟기만 하면 되네. <laughs> 동굴의 주인. 아, 저기 밑에서부터 올라왔어야 됐구나. 이렇게 흔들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건 왜 있는 거야? 뭐 없어? 아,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일단 가보자. 아, 뚫을 수 있구나. 어? 오케이. 하나 더 찾았고. 오, 근데 이번에는 꽤 많네. 찾아야 되는. 아이고. 수가 많아요. 가고.
자, 뭐 이제 이건 쓴 것 같고. 좋아요. 또 새로 뭔가 열렸네요. 자, 이제 이걸 밟으면 길이 생기네. 잠깐만, 여기 가기 전에 여기를 가볼까? 이거부터? 이걸로 가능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기다렸다가 안되네. 그렇지. 이렇게 하면 오픈이 되고, 저기도 P 스위치가 있고 여기도 P 스위치가 있네. 둘 다 뭐 아, 저쪽으로 가는 스위치구나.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로 이제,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쪽으로 가나? 아, 저기 안쪽으로. 오케이. 여기도 뭐 스위치가 있네요. 스위치 누르기 전에 한 번만. 예, 뭔가가 없고요, 일단. 아이고. <laughs> 이제 이거를 해야지 길이 생기고 이걸 피해야겠죠? 근데, 아, 또 있네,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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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버리면 안 됐어. 아, 참.
에이, 다시 가야겠네요. 괜히 빨리 가려고 했다가 이렇게 막상 이걸 갖고 왔는데 이걸 까먹을 뻔했어. <laughs> 오, 다행이다. 까먹고 그냥 갔으면 진짜 완전 멍청이지. 뭐야, 벌써? 이렇게 된다면. 아닌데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런 거 치고는. 일단은 오케이. 졌던 애들도 있네, 아직도. 새로운 예저. 넌 뭐하니? 이제 밟으면 되겠죠. 아, 밟으면 이제 독이 없어지는구나. 독을, 오케이. 청소를. 오, 야야야. 아이고. 어? 위험한데, 이거? 오, 야야. 무섭다잉. 조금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아! 아이씨. 이런 실수를 하네. 다시 가보자. 패턴을 알았으니까 넘기고 이렇게 할 때 바로 하고. 오, 그렇지. 그게 뭐 아직도 남아있네. 오, 위험했어. 아, 이게 이렇게 되네? 괜찮아, 뭐 어차피 한 번만 더 하면 되니까.
아, 이게 주네? 아, 언제까지 도는 거야, 이 친구야. 지금 한 번 때리고 도망가고. 오! 아, 여기까지 하네? <laughs> 뭐지? 아이씨. 왜 이러지? 아니, 아이씨, 잠깐만. 집중할게요. 아이씨. 확실히 백신을 맞다 보니까 힘이 없네요. 예, 기운이 별로 안 나네요. 자, 뭐 한 번 더. 이렇게 기 모을 때 한 번. 아, 그냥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씨. 아니, 계속 이런 실수를 하네. 치우면서 가죠. 아, 잠깐만. 그냥 바로 해. 아이씨, 위험했다, 씨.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게 조이콘을 잡으면 그냥 흔들면, 원을 그리면서 흔들면 살짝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청소가 진짜 잘 되는데, 다음 왕국부터는 조이콘을 들어서 해야겠네요. 확실히 조이콘을 들어서 하는 게 편하긴 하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립감 같은 것 때문에 이제 프로콘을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확실히 마리오 게임은 조이콘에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더 있네요. 역시 이 엄청난 파워문 개수로는 이게 끝이면 안 되죠. 근데 또 여기로 왔는데?
닥터 마리오네요. 이거 다음 거는. 그리고 옷이 뭐 새로 나온 게 있을까? 한번 보죠. 신제품이 들어왔다. 이렇게. 딱히 사고 싶은 마음은 들지가 않네요. 뭐야 이건? 아! 뭐지 이거는? 아이, 살짝 기대했는데 아쉽네. 어? 이 친구는? 어? 야, 잘 도망친다 너. 그렇지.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그랜드문 하나가 더 있을 예정이니까 두 개 남았는데. 그죠? 두 개만 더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오우씨, 뭐야. 이렇게 또 가능한데, 일단 이걸 까먹고 가면 안 되지. 없어지지 마. 오케이. 안으로는 못 들어가니까 던지면 저기 보라코인. 뭐 여기가 원래 가는 곳인가? 오케이, 좋아. 아, 원래 여기로 가는 길이구나. 오케이. 그렇다고 하면 잠깐만. 아! 괜찮아. 다 됐나?
<laughs> 귀엽네. 자, 이렇게 고맙게 받은 뒤, 어? 없어진다고? <laughs> 완전 꺽이죠. 잠깐만, 어? 뭐 딱히 위로 올라가도 뭔가 없었긴 했어요. 예, 넘어가도 아까 거기였던 것 같은데. 오우씨, 완전 모바일 게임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런 거 있죠. 이런 서로 이제 이렇게 쏴대고, 아, 이렇게 쏴서 길을 만드는 건, 근데 이런데 혹시 뭔가가 있을 수도 있어. 좀 잘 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있을 수밖에 없지, 친구야. 어? 너무 많이 부셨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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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위에서 내려가도 될 거야. 아! 몰라, 이씨. 위에서 내려가면 되겠죠, 뭐. 아니면 뭐, 아이씨, 귀찮아. 이렇게 하고, 두 칸 정도는 뭐. 어? 뭐하니? 이렇게 올라가고. 어? 이게 걸린다고? 이러면 되지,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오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깔끔하게 안 되네. 뭔데? 아, 저거 그거죠. 슈마겔 2에 나왔었던 거. 요시가 저걸 먹으면, 아닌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요시가 저거 먹으면 엄청 빨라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게 아닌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가볼까 그러면? 자, 달려봅시다. 어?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일단 다시 제대로 가보자. 일직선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잘 왔죠? 제대로 제대로 왔겠고, 잠깐만. 오우씨, 뭐야 너. <laughs> 살짝 뭐라 해야 되지? 그 GTA 순한 맛 버전? 그런 느낌이네요. 왜냐면 GTA가 이제 탱크 갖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오, 야, 피해야 돼. 오, 이거 공중에서 맞는다고 이게? 이게 안 맞아. 그리고? 오케이. 설마 이거, 오, 이렇게 되는구나. 쇽. 아! 코인을 못 먹었어. 자, 빼꼼샷. 이렇게 엄폐를 해주면서 멀리 고정되어 있는 것부터, 그리고 움직이는 거 예측을 해서 저기 멀리 있는 거 한 번 더. 이쪽으로 갈 것 같으니까, 아, 별로 안 움직이네. 일단 클리어했네요. 뭐 또 이거 숨겨놓진 않았겠지. 어? 숨겨놓진 않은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거에 한 개쯤 숨겨둘만 하긴 한데 일단 믿어보자. 아야. 자, 이제 하나 남았어요. 할당량은. 고로 이제 필요한 양은 애초에 그리고 다 채워줬다고 보면 되는데, 오케이. 좋아. 이제 그냥 쭉 올라가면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그죠? 비밀꽃밭은 여기 있다고 하니까 8분 능선 거의 다 왔다는 거죠. 보통 7분 능선도 이제 다 왔다는 표현 중 하나인데 8분 능선이네. 이거는 맞네.
오케이. 제가 또 군대 있었을 때 병과가 포병이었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잘 쏘죠. 사실 뭐 <laughs> 잘 쏘지는 않았지만 방금 좀 자신 있죠. 아, 그때처럼 또 보스가 있겠네요. 아, 살짝 이 친구가, 이 친구를 사용을 해야 되나? 아, 이런 식으로 살짝 뭔가 생긴 게 그거 같이 생겼어요. 젤다에서 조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젤다 쪽에서. 화났어요. 근데 어떤 방식으로 들어도 방해하지 말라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기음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먼저 써주고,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점프하고 안으로, 점프하고 안으로, 점프하고 안으로. 오케이, 끝났고, 방금은 똑같은 방식으로. 어차피 블록 모양이 어떻게 생기든 가운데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죠. 그리고 다시, 그리고 다시 이걸 올려야겠죠. 자, 이런 건 그림자를 보면서 하면 좋아요. 이렇게 끝났으니까 다시 첫 번째 거 바로 하고, 두 번째 것도 바로 하고, 세 번째 것도 가운데 탁 해주면 너무 쉽죠? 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죠? 아무래도. 이 복장도 잘 어울리네요. 뭐야, 그냥 갈 뻔했네. 이 친구 뭐야. 어, 지금은 스토리를 깨는 거기 때문에 필요가 없죠. 딱 60개네. 괜찮네. 딱 60개. 이 다음이 그 도시왕국이네요.